저녁 자택에서 기자들을 만났대요. 밤 아홉 시 삼십 분에. 이렇게 약간 아늑한 분위기에서 말씀하신 걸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그 발언을 우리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젯밤 아홉 시 삼십 분 자택에서 첫 번째 발언. 저쪽에서는 지우려고 하고 우리는 지울 수 없는 상황이지 않냐. 이게 굉장한 이슈가 되고 있는데 저쪽이 무엇이냐. 그리고 지우려고 한다. 음. 이미 뭐 자백은 다 했다. 이런 분석이 나와요. 근데 이 발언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공개 기자회견을 한다든지 퇴임식 때 발언을 한다든지 아니면 자기가 수사를 받을 때 저쪽은 대통령실이었습니다. 혹은 저쪽은 정성호였습니다. 이렇게 발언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일단 일단 근데 우리는 여기 그 가장 최고 성능의 정옥임 번역기를 <laughs> 옆에 모셨으니까 그 정옥임 선생의 그 놀라운 내공과 정치적인 그 내공을 총동원해서 이걸 번역해 주시면 저쪽에선 지우려고 하고 우리는 지울 수 없는 상황이다.
흘렸어. 흘렸어 일단. 네. 네.
음.
참 스스로 많이 부대껴 왔다. 저쪽은 일단 어디 어딥니까?
아니, 우리는 지금 이 인간 노만석을 향해서 가지가지 얘기를 지금 다 했잖아요. 그 수분 사이에.
예, 예.
예.
너 남자 맞냐까지 했잖아요.
예.
네, 네.
그랬는데 아마 저쪽에서는 상당히 당혹스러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입에서 무슨 말이 터져나올지 몰라.
네.
아,
어? 그래갖고 너 그러다 맞는다 그러면 나중에 저 맞는데요 이 소리까지 할까 봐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 분위기예요. 그런 분위기예요.
그리고 저쪽이라 그러면은 이쪽은 아닌 거예요.
예.
그렇죠.
그럼 저쪽이 어디겠어요? 지금 현 정권 쪽을 얘기하는 거 같지 않습니까?
그렇죠. 현 정권이겠죠. 예.
예, 그런데다가 처음에는 뭐라 그랬냐면 본인의 책임하에 <laughs> 항소 포기를 했다 그러다가 그래도 노만석도 생각은 하잖아.
아, 이거 큰일 났다.
그러니까 가만히 보니까 이게 나한테 다 뒤집어 씌우는 형국이야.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씩 풀어내기 시작했어요.
네.
예.
그러다가 이제 사의 표명까지 했잖아요.
예.
제가 볼 때, 어, 이건 제 내피셜인데요. 적어도 어쨌든 소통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예.
차관으로부터 전화도 받고 어떤 식으로든 소통을 했는데 소통에 대한 기록은 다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왜냐하면 소통에 대한 기록 없이 이렇게 말했다 나중에 온팡 뒤집어 쓰는 수가 있어.
그렇죠.
기록은 근데 설마 그걸 막 써놓거나 그러진 않았을 텐데요.
근데
뭐 녹음이 돼 있다든지 그런 걸.
글쎄 나는 그렇게 생각돼요.
녹음 같은.
녹음 같은 거 있을 거라고 봐요. 예.
음, 예, 예.
그렇지 않고서는 그래도 명색이 아무리 하남자라도 검찰 경력 내공이라는 게 있는데
검찰총장 직무대행인데
그렇죠. 예.
그것도 없이 했다면 진짜 하남자도 아니지 이렇게 되면.
음.
그래서 지금 보면은 굉장히 이 사람에 대해서 전 국민이 비난을 하고 있지만
하사람, 하사람. <laughs> 네.
예.
지금 이 사람의 입에서 무엇이 나올까를 지금 전전긍긍하는 쪽은 이 노만석이 말하는 저쪽이다. 우리 쪽은, 그러니까 이쪽은 아니다.
저쪽이다.
우리
네.
저쪽은.
쪽이라는 표현도 어폐가 있어요.
예, 예.
예.
근데 이미 노만석 그 직무대행이 말하기를 이쪽에 있었을 때는 그렇지 않았느냐 하면서 저쪽이라고 했으니 정권에 바뀌었기 때문에 정권, 바뀐 정권을 말하는 것 같다.
라는 거는 공통된 분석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우리는은 아마 검찰을 얘기하는 것 같고요.
네. 네.
그다음에 참 스스로 많이 부대껴 왔다, 부대껴라는 표현을 씀으로써 외압을 <laughs> 받았다는 말을
네.
그렇죠.
하고 있어요. 이 사람 말이 참 애매하다 그러는데 저는 아주 명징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분석입니다. 네.
어,
이게 전형적인 한국 검사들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영화나 드라마나 소설로 욕을 먹어도 검사들이 그거에 대해서 반발했다는 소리를 들어보질 못했거든요.
아.
권력의 시녀였잖아요. 지금도 뭐 겁먹은 개서부터 개 얘기를 많이 하는데 지금 그런 상황에서 이 노만석이라는 사람은 어떻게 보면 다른 검사들은 개처럼 굴었어도 아, 사회 정의가 어떻고 나는 검사로서 부끄러움이 없고 막 이런 식으로 자기 포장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은 아주 진솔한 인간 노만석이에요.
음. 그러니까요. 인간 노만석으로 돌아가고 싶다고 그랬거든요.
아,
인간 노만석님, 제이의 인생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인간 노만석님, 네네.
퇴임식에서 만약에 아무 소리도 안 한다면
네.
예.
외압을 또 받은 거지. 너 그러다 <laughs> 죽을 수가 있어.
어.
이렇게. 아, 이건 내 생각이야.
그래서 기자들이, 기자들이 아, 오늘 그래도 퇴임식인데 한 말씀 해주셔야죠.
내 생각이야.
그러면 더 부대꼈어요. 나. 이러면 내가 외압받았다는 얘기를 하는 셈이 되네요.
네. 그리고 지금 그런데 사의 표명하면서 김보건 <laughs> 앵커가 그렇게 기다렸는데 한마디도 안 했다 그랬잖아요.
네.
결국 집 앞에 가서 한 거예요. 예.
사실은 그때 한마디를 해야 되는 거거든.
예.
타이밍을 보고.
예.
그러니까요.
그런데 아마 속으로는 한마디도 안 하고 지나면서 아, 이때 해야 되는가? 말아야 되는가? 부대꼈다는 말 말고 또 다른 말 하나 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머릿속은 복잡했을 거다. 이게 뭐 맞든 틀리든 뭐 우리 맘대로 생각하면서 얘기해 보는 거죠. 뭐 지금 뭐 우리 생각이 아니라 지금 나온 행동만으로도 얼마나 웃음거리가 됐습니까?
글쎄 말이에요.
아니, 그래도 뭐 예전에 검찰총장이라고 하면 직을 떠나거나 또는 이제 간판을 떼면서 그래도 멋있는 말, 역사에 남는 말을 하셨잖아요.
네, 한마디씩은 했지. 네.
자, 그런데 오늘 한 부장검사가 이런 말을 했어요. 어, 임풍성 형사 삼 부장이요. 어제 저녁 검찰 내부망에 노만석 검찰총장 직무대행에 대해서 할 말 하 아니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다. 더 이상 추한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 <laughs> 네, 더 이상 추한 모습을 보고 싶지 않다. 이제 부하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듣고 있으니 더 이상 그런 모습 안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임풍성 부장이라는 분이 어, 이, 이 얘기를 올리면서 정성호 법무부 장관에 대해서도 뭐라고 강하게 얘기를 했고,
네. 네.
네.
그다음에 정진우 중앙지검 검사장, 중앙지검장에 대해서도 강하게 얘기를 했는데 노만석 총장 직무대행에 대해서는 하나 많은데 말 안 할래. 더 이상 추한 모습 보고 싶지 않다. 아니, 당신에 대해서는 별로 코멘트도 하고 싶지 않다.
음.
거의 이 정도면은 그 후배 한참 어린 후, 저 후배 검사한테 정말 그 최악의 모욕적인 말을 차라리 욕을 하는 것보다 더 심할 정도의 좀 그런 대접을 받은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댓글로 우리 오늘 막방이냐고.
왜요?
수위가 너무 세다고.
잘린다고? 잘린다고.
<laughs> 수위가 너무 세다고.
수위가 뭐 왜?
아니, 그, 저, 노만석이 좋아하는 말 있잖아.
네. 뭐요?
자업자득.
아.
자업자.
자업자득이지, 뭐, 이 정도 되면.
우리 잘리면 잘리는 대로 뭐 밥 먹고 사는데 큰 문제 있어요?
그치.
사람이 그래도 초계와 같은 어?
어, 맞아요.
그런 결기로 할 말은 해야지.
아, 그럼요.
맞아요.
맞습니다.
안 그래요?
그럼요.
아무리 부대껴도.
나 오늘 막방인 거야 그러면?
아, 무슨 말씀을요.
아니, 아니, 우리도 같이 가는 거죠, 가면. 부대꼈다는 것도 좀 여러 일이 있었지만, 뭐 이겨냈습니다. 이런, 이런 식으로 좀 약간 결기 있게 해석할 수, 표현할 수 있는데.
저는 한국 조직사회의 슬픈 현실을 노만석을 통해서 본다는 느낌을 받아요. 이 사람이 이렇게 부대끼면서 소위 이렇게 들풀처럼 나긋하게 휘청휘청 됐으니까 여기까지 온 거예요.
어, 예.
그렇죠.
만약에 정말 기계가 단단해봐요. 벌써 십 년 전, 이십 년 전에 잘렸다고요.
예.
아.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압도적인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뉴스트라다무스!
다무스!